제가 한국에 잠시 다녀올 때 이전 교회 성도들과 지인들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필리핀에 들어와 사역하고 있은 지 벌써 세월이 지금 꽤 흘렀는데, 그런데도 목사님 언제 다시 한국 오셔서 사역하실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필리핀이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의 사역도 제가 행복하기 때문에 한국에 돌아간다는 생각 별로 안 하고 삽니다. 그런데 제가 좋고 싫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 사명자로 부르심 받은 목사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곳에서 사역하고 주님이 시키시는 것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필리핀에서 사역을 하겠다 또는 한국에서 사역하겠다 이런 생각과 계획과 결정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필리핀에 왔던 것도 어느 날 갑자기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콜링이 있었고요. 저는 주님의 종이니까, 주님께서 부르시니까 여기 오게 된 거예요. 종이 무슨 권한이 있습니까? 종은 주인이 가라고 하면 가고 서라고 하면 서, 거기 머물면 되는 거예요. 종에겐 결정권이 없습니다. 때문에 저는 적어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미래 계획하지 않아요. 그것을 놓고 고민해 보지도 않습니다. 저는 생각이 없습니다. 다만 제게 맡겨진 교회와 양들을 잘 돌보고 세워가는 게 제 꿈이고 제 비전이고 제 사명인 거예요. 어떤 분들은 저를 야망도 없고 비전도 없고 꿈도 없는 모자란 목사로 볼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저는 주님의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평생 살다가 천국 가는 게 제 꿈이고 제 비전입니다. 우리 교회 개척 초기부터 협력하며 돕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 저와 같은 교회 출신 집사님 부부세요. 우리 집사님이 중국을 오가면서 사업을 하다가 중국에서 우연히 탈북한 청년을 돕게 된 거예요. 비슷한 처지에 있는 너무 안타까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 이제 이분한테. 그래서 사업은 부업이고 주업은 북한 동포들 탈북을 돕는 선교 사역을 하시게 된 거예요. 지난 십수년 동안 정말 많은 이 동포들을 구출해내고 그들을 복음과 말씀으로 양육해서 한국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그 사역을 계속 십수년 동안 해오신 거예요. 그러다 작년 오월에 이 공안에게 체포되셨어요. 그 이후부터 저랑도 연락이 두절이 됐고, 뭐 저는 기도만 하고 있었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그래서 그 선교사님을 제가 함께 돕던 우리 동기 목사님이 있는데 연락을 했어요. 목사님, 혹시 그 소식 좀 알고 있냐고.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말씀하신, 목사님 안타깝지만 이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사형받는다 그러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제 마음도 막 너무 무너지는 거예요. 예, 얼마 전에 북한 선교 단체랑 제가 막 수소문을 해서 연락을 했어요. 연락이 됐고 우리 선교사님 소식을 받게 됐는데, 이 불행 중 다행으로 남편 선교사님은 징역 삼 년을 받고, 그리고 아내 선교사님은 징역 이 년을 확정 판결을 받아서 중국의 제이 교도소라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교도소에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기도해 주셔서 이 바울과 디모데가 감옥에서 찬양하고 기도할 때 옥문이 열렸듯이 여러분 확정 형령보다 감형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무엇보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이 교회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선교사님 부부 무역하면서 사업 잘하고 돈도 잘 버시는 분이고 세상적으로도 큰 걱정 없이 살던 분들이셨는데 왜 이렇게 사서 고생을 하시고 그것도 목숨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지경까지 그 불구덩이에 스스로 걸어 가셨을까요? 왜냐하면 주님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고통 속에 갇혀있는 북한 동포들 손잡아 주라고, 저들 구출하라고, 저들을 복음으로 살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고, 주님의 종인 우리 선교사님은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참된 신앙은 자기 고집 꺾고 자기 생각 내려놓고 자기 욕심도 버리고 주님의 뜻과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